들었다 일어나니까 6시 반이더라고요.
어, 포곡 톨게이트. 아, 그렇구나.
예.
5시 알람 맞춰놨어요? 아니야, 잠깐만. 저 아까 잘 못 들어갔고.
아, 저기 원래 6시까지 이제 그 현장, 저기 그 사무실 가는 건데, 5시 반 이렇게, 5시 40분 이렇게 맞춰놓은 줄 알았는데, 6시 맞춰놨더라고요.
음, 아, 음,
5시
음.
20, 5시랑 5시 20분. 그래서 5시 거는 듣고 깨가지고 저는 이제 5시 20분 거 못 듣고 그냥 일어나니까 그 6시 20분인가 그렇더라고요.
아, 아이고, 참. 아이고, 참. 아쉽네요. 그죠?
그러게요.
오늘, 그렇구나. 아이고, 아하. 제가 많이 좀 배우겠습니다. 응?
네,
어때요? 많이, 어? 어, 알려주세요. 제가 많이 배울 수 있게.
제가 말해드릴 거 같아요.
아, 오늘 방송 6시?
예.
아하, 참, 진짜. 응? 아이고. 오늘 뭐 한 몇 분 정도 나오는 거야?
인약 1km 앞 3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한 5분, 10분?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한번 이따 나오니까 이제 뭐라고 하긴 했는데, 아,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안 봐가지고 저도 그거를.
음. 아, 아무튼 선생님, 이제 화이팅 한번 해야죠. 그죠?
예.
음. 오전에 저기 가시겠네요. 저기 운동하러.
예, 이따가 봐서요.
음.
이따가.
아하. 근데 저기 뭐냐? 응? 아, 오늘은 그러면은 아이고 무섭다. 그 건널목에 사람 건너가는데 중장비가 막 와, 신호 잘 지켜야 돼 저거. 음. 그래도 장사하면서 그래도 보람이 그 인터뷰 내용 중에 그 좀 이렇게 특이한 질문이 있었던 거 있나요? 특이한 거?
특이한 관계라 보다는요, 그냥 뭐 이제,
네. 살아오시던 거? 그동안 뭐 고향이 어디냐?
예.
고향은 부여잖아요. 아, 대전인가?
저는 서산이요.
서산?
예.
왜?
그,
어, 부모님이 부여죠?
아, 아니, 서산에서? 그러면 아버님이 농장을 그쪽에서 하셨던 건가?
네,
저기, 아니, 그, 저거, 그쪽에서 근무하셨던 거예요? 서산 쪽에 계셨어요?
예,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아,
거기, 예, 이제 살다가,
있습니다.
아, 대전으로 오신 건가? 아니, 또, 예, 몇 군데, 아, 그래서 그렇구나.
예,
음, 하하. 그, 이제, 고향, 얘기를, 이런저런 그렇게 물어보시는구나. 고향이 어디냐. 야,
예, 그냥 그런 거 다 물어봐. 처음에는 그냥 이제 궁금하다
짜잘한 거 다.
콧솔식당
음,
그러는데, 그게 하나의 그냥 스토리를 담더라고요, 얘네들이.
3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아, 스토리를, 아, 촬영할 때 있었는데, 우리 저,
콧솔식당 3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아, 용인 호구급.